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사방이 막혀 있어도 어려운 일들 뿐이어도 또 일어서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휴가를 나와 있는 상태에서 이 댓글들을 보면서, 아, 이 댓글은 제가 나중에 얘기를 해야 되겠다. 아, 이 댓글에 관해서 내가 동영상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뭐 등등 생각을 했던 댓글들이 여러 개 있었습니다. 근데 한 댓글이, 아이고, 오늘 저녁에 시간을 내서라도 잠깐 녹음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에이치에이치에이치제이라는 대화명을 쓰시는 분이신데요. 그 제가 옛날에 그 미국에서 동영상을 올렸을 때 그 배경에 자연 풍경을 배경으로 해서 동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랬더니 그 눈 호강도 하고 대리만족도 하기 때문에 배경을 그렇게 하셔서 동영상 좀 올려주십시오 <laughs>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지금이 열한 시 이십 분인데요. 어, 그리고 이 에이치에이치에이치제이님께서 저의 힘겨운 삶을 들어주시고, 어, 살게끔 해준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너무 이렇게 감사한 말씀을 해주셨네요. 그리고 힘들 때, 너무 힘들 때 동네 벤치에서 울면서 시간을 보냈다가 다시 마음을 다잡고 집에 와서 잠을 주무실 때 행복이 먼저다의 그런 동영상을 들으면서 다시 열심히 살아야지라고 마음을 먹고 다시 잠들곤 하셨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 참 한 줄기 희망 같은 그런 도움이 되는, 음, 채널이다 라고 말씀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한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네요. 근데 에이치에이치에이치제이님, 그냥 에이치제이라고 할게요. <laughs> 에이치제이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 중에 제가 참 이렇게 눈에 탁 박혔는 말이, 힘들 때, 너무 힘들어서 동네 벤치에서 울면서 시간을 보냈을 때라는 그 말이 되게 이렇게 참 와닿더라고요. 와닿는 이유가 뭐냐면, 이 사람이 힘들고 정말 어려운 일이 생기고 상처받는 일이 생겼을 때 참고 참고 하면요, 어떻게 되냐면 그 화가, 인간은 참을 때 화가 납니다. 그 화가 이렇게 막 쌓이잖아요. 속에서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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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화병처럼, 화병처럼 그 열이 막 몸에서 나는 거죠. 그러면 밖에 공기를 쐬고 싶은 거죠. 막 폭발할 것 같기 때문에. 그러면 밖으로 나와서 공기를 쐬면서 마음을 좀 진정시키는 거죠. 그랬기 때문에 동네 벤치에 앉아 계셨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밖에 나와서 너무 힘들 때 그 쌓이고 쌓이는, 본인은 참고 또 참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상황이 열악하고 힘들어지고 더 고통스럽기 때문에 본인 마음속에 이렇게 쌓여왔던 화들이 너무나도 큰 화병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답답한 거죠. 너무 답답하기 때문에 밖에 공기를 쐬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제 밖으로 나와서 벤치에 앉아 계셨어요. 그렇게 밖에 공기를 좀 쐬면 좀 편안해지잖아요. 근데 이 벤치에 앉아 계실 때 이 생각 저 생각이 나게 됩니다. 그 아픔, 상처들을 근간으로 해서 본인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본인의 신세에 대한 어떤 한탄, 그리고 왜 이렇게 됐을까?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가? 어디서부터 해결해야 되는가? 막막한 거죠. 이 막막함을 느꼈을 때는 사람은 정말 더 위축되게 되고 사람이 감정이 취해서 울게 되는 거죠. 눈물이 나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한 줄이지만 힘들 때 너무 힘들어서 동네 벤치에서 울면서 시간을 보내고 난 뒤에 집에 가셔서 다시 동영상을 들으면서 힘을 내셨다라는 말씀에서 많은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인생 자체가 고단하죠. 인생 자체는 고단합니다. 어느 정도 했던, 무엇을 이룩했던, 무엇을 가졌던 간에 그 위에 또 다른 목표가 생기고 또 다른 타겟이 생기기 때문에 인생은 끊임없이 쭉 올라가는 계단의 연속이죠. 그래서 인생은 이렇게 보면 긴, 긴 계단을 올라가는 거죠. 긴 계단을 올라가는데 물론 올라갔다가 나자빠지고 올라갔다가 나자빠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뱅뱅뱅뱅 도는 사람도 있죠. 하지만 꾸준히 자기의 인생의 목표와 꿈을 가지고 노력한 사람들은 힘들지만 한 계단씩 한 계단씩 올라갑니다. 그러면 정상에 올라가면 해피하지 않을까? 정상이 없는 거죠. 정상이 없어요. 인간은 유한하잖아요. 그 죽을 때쯤에 아, 본인이 어느 정도 올라왔구나, 어느 정도 계단을 올라왔구나, 어느 정도에서 내가 스탑을 했구나, 이런 것들이 보일 뿐이지 그 어떤 서밋까지 완전히 올라갔다, 그래서 아, 난 정말 정상에 올라왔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수행하시는 분들께서 어, 뭐 해탈의 경지에 오르셨던 분들, 뭐 이런 분들도 있겠지만 그 해탈의 경지도 나름대로 또 그 레벨이 있지 않겠어요? 또 다른 또 다른 차원의 계단들이겠죠. 그 계단도. 어, 그렇기 때문에 뭐 끝이 없는 거죠. 끝이 없는 인생은 고단합니다. 그 끊임없는 계단에 본인이 어느 정도까지 가느냐 마느냐 그 차이죠. 물론 나자빠지는 사람도 있고 다시 또 올라가는 사람이 있고 나자빠져서 그 자리에서 주저앉는 사람도 있고 그래도 그 무거운 짐을 지고 한 걸음씩 꾸준히 올라가는 사람도 있고 인생 자체가 아주 고단합니다. 자, 그런 고단한 인간 세상에서 지금 에이치제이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너무 힘들 때, 이럴 때는 어떤 주변에서의 상처, 그 다음에 주변에서의 어떤 그런 괴로움, 어려움, 뭐 이런 아주 나쁜 요소들이 많은 거죠. 이런 나쁜 요소들이 많으면서 본인을 계속 이렇게 사방에서 옥죄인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사방에서 본인을 계속 이렇게 공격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사방이 막혀 있어요. 사, 동서남북이 다 막혀 있는 데서, 이 사방이 막혀 있는 데서 본인을 계속 옥죄고 있습니다. 이 옥죄고 있으면 너무너무 답답하잖아요. 너무너무 괴롭고 방법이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도저히 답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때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 사방이 막힌 곳에 그 중심에 본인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방에 많은 어려움들, 아픔들, 상처들이 본인을 막 공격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사람들도 있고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고, 그렇죠. 사람들, 나쁜 사람 A, B, C, 나쁜 일들 일, 이, 삼, 어, 정말 상처가 되는 일 가나다, 이렇게 한 아홉 개의 나쁜 요소들이 사방에서 중앙에 있는 본인을 옥죄고 있는 거죠. 나쁜 사람은 A, B, C, 나쁜 일 일, 이, 삼, 상처 주는 일들 가나다. <laughs> 아홉 개라고 생각해 봅시다. 저 그 아홉 개의 나쁜 요소들, 상처를 주는 요소들이 중앙에 있는 본인을 막 화살로 공격하고 있어요. 이 화살로 공격받는 분은 사방이 막혀 있는 거죠. 답이 없는 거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거죠. 에이비씨를 해결하면 가나다가 있고, 가나다를 해결하면 일, 이, 삼이 있고, 일, 이, 삼을 하면 또 다른 하이에나 같은 에이비씨가 나오고, 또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 나쁜 일들이 생기고, 또 생각지도 못했던 상처되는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중앙에서 계속 사방이 막혀 있는 곳에서 공격을 받는 거죠. 자, 그렇다면 그런 요소들 중앙에 있는 본인, 그 본인을 그 중앙에 둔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 아홉 개의 에이비씨, 일, 이, 삼, 가나다, 이런 나쁜 아픔, 그 다음에 어떤 하이에나 같은 족속들, 혹은 일들, 사건들, 이런 것들 중앙에서, 그 중앙에서 끊임없이 공격을 받고 옥죄임을 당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 중앙에 본인을 둔 사람은 누구일까요? 본인입니다. 안타깝게도 본인이라는 거죠. 그 사방이 막힌 방 중앙에 그 나쁜 요소들로부터 집중 공격을 받는 그 중앙에 본인을 둔 사람은 본인이라는 거죠. 많은 분들이 그것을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어떻게든 이겨내고 싸워서 그것을 승리하고 그것을 극복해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 중요하죠. 하지만 그 중앙에서 다 이렇게 엮여 있는 거죠. 뭐 이렇게 엮여 있다 그러나요? 그 에이비씨 그 사람들과 엮여져 있고, 그 사건들 일, 이, 삼하고도 엮여져 있고, 가나다 그런 아픔을 줬던 일들에도 엮여 있는 거죠. 엮여 있다 보니까 옴짝달싹을 못하게 본인 스스로 만들어 버린 거죠.
자, 이거는 거미가 거미줄을 쳐놓고 중앙에 나비가 딱 걸리잖아요. 그럼 나비가 걸리면 그 끈적끈적한 그, 그 물질 때문에 나비가 움직이질 못합니다. 근데 거미들은 이제 쩌벅쩌벅 걸어가죠. 그 이유가 이 거미줄을 쭉 쳤을 때 그 치, C줄이라고 있어요. C줄. C줄에 보면 작은 구슬 모양이 쭉 있습니다. 그 작은 구슬들이 끈적끈적한 요소들이거든요. 그래서 나비 같은 거는 거기 닿아버리면 끈적끈적해서 발을 떼질 못해요. 근데 거미는 발이 여덟 개고 동시에 이 거미는 기름 성분들이 있어요. 발에. 그래서 거기에 끈적끈적하지 않고 쉽게 그 거미줄을 옮겨 다닐 수 있는 거죠. 어, 그러면 A 거미, B 거미, B 거미가 찾는 종이 다른 거미가 찾는 거미줄에 A를 넣으면 어떻게 되느냐? A는 잡혀 죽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그 기름 성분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 거미줄에 자기 기름. 근데 이게 틀려지면 어, 그 거미들도 이제 묶이는 거죠. 하지만 거미는 발이 여덟 개이기 때문에 뭐 훨씬 더 탈출은 쉬울 수도 있지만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자, 얘기가 좀 잠깐 빗나갔는데요. 거미줄에 중앙에 나비가 잡혀 있어서 움직일 때마다 엮이게 되잖아요. 거미줄에 엮이게 돼서 꼼짝달싹 못하게 돼요. 꼼짝달싹 못하게 돼요. 꼼짝달싹 못하게 됐을 때는 그 거미가 그 나비의 진액을 빨아먹고 나비는 결국 죽게 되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 사방이 막혀있는 그런 요소들, A, B, C 사람 세 명, 사건들 일, 이, 삼, 아픈 사건들, 가나다, 이런 요소들을 중앙에 우리가 있는 것은 우리 자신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죠. 엮이지 않게끔 하나씩 하나씩 자꾸 자꾸 끊어야 됩니다. 끊임없이 끊어내야 됩니다. 나의 삶, 나의 인생, 나의 꿈, 내가 바라는 것, 내가 무엇인가, 나의 존재는 무엇인가, 그러면서 계속 하나씩 끊어내야 되는 거죠. 엮이는 그런 어떤 끊임없는 엮임, 엮임, 엮임에 자꾸 끊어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 자신이 본인 자신을 사랑하고 본인 자신이 먼저 일어서야 되기 때문에 이런 요소들로부터 자꾸 탈출을 해야 되는 거죠. 탈출을. 엮이지 않게끔. 왜 엮이지 못하느냐 보면요. 자, 이렇게 주변에 어려운 점이 있을 때 여기에서 중앙에 본인 자신을 두고 나서 여기서 본인이 탈출하려고 힘을 내고 의지를, 의지력을 내잖아요. 근데 그때 대부분이 보면 자식 때문에, 부모님 때문에, 형제 자매 때문에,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가족 때문에 내가 힘을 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이제 시작점이 조금 바꾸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기서 이것을 그, 그 극복하기 위해서는 나를 위해서라는 마음을 가지셔야 되는 거죠. 본인의 삶이잖아요. 본인의 삶. 본인의 삶을, 본인의 인생을, 본인의 꿈을 위해서 그 엮이는 것을 막아야지, 가족, 자식을 위해서 내가 참아야 돼, 이건 아니라는 거죠. 내가 나를 사랑해야지 남을 사랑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나를 사랑하는 강한 의지력을 가져야지만 그 거미줄을 진정으로 끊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비행기 탔을 때 그 산소호흡기가 나왔을 때 그 스튜어디스가 항상 설명하시잖아요. 이 산소호흡기가 떨어졌을 때는 본인부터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미성년자 어린애들이라든가 갓난애기라든가 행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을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십시오라고 얘기를 꼭 하고 있습니다. 근데요, 만약 그런 설명이 없는 상태에서 갑자기 산소호흡기가 두두두두 떨어졌다. 갑자기 사고가 나서. 그러면 거의 백에 구십구는 산소호흡기를 자기 먼저 끼기 전에 자식부터 먼저 끼우려고 하는 것이 부모 마음입니다. 부모 마음인 거죠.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가 아니겠어요? 자식이 옆에 있어요. 산소호흡기가 뚝뚝뚝뚝 떨어졌어요. 그래서 총각을 다 두듯이 빨리 산소호흡기를 껴야 됩니다. 근데 두 살짜리, 세 살짜리 애가 옆에 있어요. 그러면 부모의 마음은 그 두 살짜리, 세 살짜리부터 먼저 산소호흡기를 달게 하고 그 다음에 본인이 하는 것이 인지상정 부모 마음인 거죠. 부모 마음. 부모 마음입니다. 연로하신 부모님이 움직이지도 못하시게 힘드신데 산소호흡기가 떨어졌다. 부모님부터 먼저 하는 것이 자식의 마음이죠. 그건 당연한 거죠. 안 그러면 이상한 거 아닙니까, 솔직히. 하지만 그, 그런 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게 인간의 기본 습성이기 때문에 스튜어디스들이 끊임없이 얘기하는 게 뭡니까? 본인부터 하세요. 본인부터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산소호흡기를 갓난애기에게 하고 행동이 불편하신 어르신에게 하라라고 매일매일 얘기하잖아요. 아, 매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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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런 얘기를 할까요? 왜냐? 보통 그 인간의 어떤 기본적으로는 그런 것을 못하기 때문에. 자, 사방이 막혀 있어요. 에이비씨가 있고 일일삼이 있고 가나다가 있습니다. 이런 나쁜 요소들 속에 중앙에 본인을 둔 사람은 본인이라는 거죠. 엮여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엮여 있습니다. 근데 오롯이 본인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잖아요. 이게 막 완전히 그 극단적인 이기주의자가 되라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본인을 그냥 사랑하시라는 거죠. 나의 삶, 나의 인생, 나의 꿈, 나는 왜 태어났나? 내가 태어나서 도대체 어떤 일을 하고 의미 있는 일을 하고 내 인생을 마감할 것인가? 그때에 자식, 부모, 형제 이런 것들은 제 잠시, 잠시 제외하고 본인 자신만 생각하는 거죠. 본인 자신만. 본인 자신만 사랑하는 거죠. 그랬을 때는 그런 엮임을 끊어낼 수가 있습니다. 에이비씨가 난리구슬 치고 하이에나 같은 에이비씨가 난리구슬 치더라도, 사건이 일, 이, 삼 가나다에 했던 여러 가지 일들이 터지더라도 본인이, 본인이 본인 스스로 그런 것을 엮이는 것을 끊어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은 내가 나를 사랑하는 힘과 연류가 큰, 크다는 거죠.
본인이 본인을 사랑하는 강도가 크면 클수록 그런 어떤 어려움에 엮이는 것을 끊을 수 있는 힘이 커지는 거죠. 연관성이 확 상당히 알스퀘어가 거의 영 점 구구구 정도 되는 거죠. 본인이 본인을 사랑하는 힘과 어려움들이 엮이는 것을 끊어낼 수 있는 힘의 상관관계는 너무나도 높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 자신을 정말 사랑하고 본인 자신의 꿈, 삶, 인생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그런 어떤 어려움에서, 사방이 막혀있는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거기서 의지를 내고 힘을 내는 이유가 자식, 부모님, 가족 뭐 이러다 보니까 엮이게, 엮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방이 막혀 있더라도 어려운 일들 뿐 주변이 사방이 막혀 있을 때 그 사방이 막히는 그 중앙에 본인을 둔 사람은 본인이다. 그럼 그것을 벗어날 수 있는 길은 본인을 진심으로 딴 생각, 다른 사람, 자식, 뭐 모든 생각을 접어버리고 오롯이 본인만 생각하고 본인의 삶, 본인의 인생, 본인만 집중적으로 사랑하게 되면요, 그 사방이 막혀있는 그 어려움 일들 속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제이님, 에이치제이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댓글에 어, 어렵고 힘들고 그랬을 때 동네 벤치에서 우시면서 시간을 보내셨다가 다시 집에 가서 용기를 내고 다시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고 마음을 다지는 에이치제이님, 힘내십시오. 힘내십시오. 그리고 본인을 더 사랑하시고 정말 본인의 한 번밖에 없는 삶, 인생을 더 노력하시고 다른 거 신경 적게 쓰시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